이 사건은 범죄처럼 시작하지 않습니다. 비명도 없고 폭력도 없고 피해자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사건이 아니라 사적인 문제처럼 보입니다. 오늘은 한 사람이 사라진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 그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한 젊은 여성이 셜록 홈즈를 찾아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미스 세인트너입니다. 그녀는 결혼을 약속한 남자가 결혼식 당일 아무 말 없이 사라졌다고 말합니다. 그 남자는 오랫동안 그녀와 편지를 주고받았고 정기적으로 만났으며 결혼 날짜까지 정해진 상태였습니다. 다툼은 없었고 갈등도 없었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결혼식 날 그 남자는 약속된 시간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집에도 직장에도 아는 곳 어디에도 그의 흔적은 없습니다. 실종입니다. 홈즈는 사건의 기본 정보를 정리합니다. 남자의 직업, 거주지, 생활 패턴. 그는 평범한 사무직 노동자이며 특별한 범죄 기록이나 문제는 없습니다. 홈즈는 두 사람이 주고받은 편지를 확인합니다. 편지는 정해진 간격으로 도착했고 문체는 일정하며 내용은 무난합니다. 사랑 표현도 있고 미래 계획도 있습니다. 홈즈는 의뢰인의 어머니를 만납니다. 어머니는 사라진 남자를 좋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성실했고 딸을 아꼈으며 이상할 점이 없었다고 반복해서 말합니다. 홈즈는 남자의 직장을 방문합니다. 동료들 역시 그를 조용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갑작스러운 실종에 대해 아무도 특별한 이유를 떠올리지 못합니다. 홈즈는 남자의 거주지를 조사합니다. 생활 흔적은 있지만 도망을 준비한 명확한 정황은 없습니다. 짐도 그대로이고 금전 문제도 없습니다. 홈즈는 의뢰인의 계부에 대해 조사합니다. 그는 딸의 재산을 관리하고 있으며 가족의 재정에 큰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딸의 결혼에 대해 분명한 입장을 보인 적이 있습니다.
홈즈는 사라진 남자의 행적과 계부의 생활을 나란히 비교합니다. 시간대, 이동 경로, 만남의 가능성. 홈즈는 의뢰인에게 추가 질문을 합니다. 만남의 방식, 약속의 규칙, 항상 지켜졌던 패턴. 의뢰인은 그 모든 것이 항상 일정했다고 말합니다. 홈즈는 사라진 남자가 실제로 여러 차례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을 가능성을 확인합니다. 그는 서로 다른 인물로 보였지만 행동과 말투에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홈즈는 마침내 사건의 구조를 파악합니다. 사라진 남자는 처음부터 단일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홈즈는 계부를 직접 만나 사실을 확인합니다. 계부는 자신의 행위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는 딸의 재산이 결혼을 통해 외부로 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이 일을 벌였다고 말합니다. 사건은 법적으로 처리됩니다. 범인은 체포됩니다. 사라진 남자는 존재하지 않았고 실종은 종결됩니다. 의뢰인은 모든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진실을 들은 뒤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사건은 공식적으로 마무리됩니다. 이제 이 사건에서 홈즈의 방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줄거리에서는 일부러 말하지 않은 지점입니다. 첫째, 홈즈는 관계를 의심합니다. 이 사건에서 가장 강력한 방패는 사랑이 아니라 익숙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익숙한 관계를 증명하지 않습니다. 둘째, 홈즈는 정상적인 설명을 경계합니다. 도망, 변심, 두려움. 이 설명들은 너무 쉽게 사건을 끝내줍니다. 홈즈는 설명이 쉬운 이야기를 늦게 믿습니다. 셋째, 홈즈는 구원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는 진실을 밝히지만 상처를 복구하지는 않습니다. 그 한계를 처음부터 알고 있습니다.
넷째, 홈즈는 이 사건을 짧게 끝냅니다. 더 설명하지 않고 더 파헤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말이 길어질수록 잔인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에서 홈즈가 남긴 태도는 아주 분명합니다. 의심은 낯선 사람보다 가장 가까운 사람을 향해야 한다. 정체성 사건은 조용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삶을 아주 오랫동안 붙잡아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셜록 홈즈는 이 사건을 빠르게 끝냈습니다. 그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록은 우리가 가장 늦게 의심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